여러분, 구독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두 번 꾹 눌러주세요. 뿡뿡 내 발끝까지 뿡뿡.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탈휘트니스 이수정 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허벅지 안쪽 살을 타파할 세 가지 운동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와이드 스쿼트, 그리고 두 번째로는 런지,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로는 이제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이죠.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와이드 스쿼트 동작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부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하려고 예능 넣으신 거죠? <laughs> 아닌가요?
<laughs> 들켰네요.
네. 자, 첫 번째 종목.
자, 와이드 스쿼트를 보여드리자면 와이드 스쿼트는 보통 스쿼트와 다르게 다리가 와이드하게 V자로 많이 벌어지는 게 있습니다.
와이. 네. 네.
자, 다리 딱 잘 잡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손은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갔다가 올라오실 거예요.
둘, 셋, 넷, 그만.
자, 이 와이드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리 보폭을 넓게 할수록 여기 안쪽 내전근이 많이 자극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전근과 엉덩이 하부 쪽에 자극이 많이 되니까 이 와이드 스쿼트를 꼭 해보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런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네네. 네네.
런지는 이제 옆모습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옆모습을 찍어주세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앞으로 다리가 나갈 거예요. 근데 이 보폭은 넓게 나갈수록 이제 엉덩이 하부와 다리 쪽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나가서 뒤에 다리를 이렇게 구십 도로 꺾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그만.
자, 요 런지를 할 때 주의사항은 이제 무게중심이 너무 앞으로 가거나 너무 뒤로 가지 않고 딱 허리가 중립 자세를 유지하고 딱 편 상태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니은자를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네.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사이드 스텝을 알려드릴 거예요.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와이드 스쿼트랑 살짝 비슷한 감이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봐주세요.
네네.
자, 처음 시작 자세는 와이드 스쿼트와 비슷해요. 하고 앉았다.
하나, 둘, 셋, 넷, 그만.
자, 이렇게 하는 운동입니다.
네, 와이, 와이드 스쿼트, 런지, 사이드 스텝 세 가지를 했는데 요거 초보자분들이 어느 정도 몇 세트 정도 하시면 될까요?
네.
횟수하고?
아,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한 가지 운동만 하는 걸로도 굉장히 벅찰 수가 있어요.
네네.
근데 요 세 가지 운동을 한꺼번에 하시게 되면 시너지 효과가 더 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요렇게 하셔서 요 세 가지를 한 세트에 묶어서 이제 세트 수는 한 네 세트에서 다섯 세트 정도?
네네. 네네.
그렇게 하신 다음에 점점 그 개수를 늘려가시면 저처럼 이제 허벅지 안쪽이 붙지 않는 그런 이쁜 다리를 만드실 수 있어요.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 시간에 어떤 운동 할 건가요?
다음 시간에는 엉덩이 운동을 할 거예요.
프로레틱스는 안 하고 엉덩이 합니까?
네, 엉덩이 운동 할 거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엉덩이 운동에서 만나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